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엑스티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점 P가 출발한 후 점 P 운동방향이 바뀌는 순간의 위치의 차는 삼십이이다. 자, 운동방향이 바뀌는 순간은요, 일단은 속도가 영이 돼야 되겠죠. 거기서 가능성이 있으니까. 속도는 미분을 해주면 됩니다. 얘를 미분해주면 삼 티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 에이티 플러스 구 에이 제곱 이렇게 되네요. 이 값이 일단 영이 되는 거 구해볼게요. 삼으로 묶으면 t제곱 빼기 사 에이티 플러스 삼 에이 제곱 이렇게 되고요. 인수분해 해보면요. 자, a와 삼 에이에 둘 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영 될 때가 t 값이 a와 삼 에이일 때. 그래서 자, a, 삼 에이라고 하면요. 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요게 이제 브이티의 그래프가 됩니다. 그러면 A에서 영이 되고 전후의 부호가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가 처음으로 운동 방향이 바뀌는 순간이 돼요. 근데 자, 위치의 차는 삼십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그러면 자, 영부터 A까지는 양수기 때문에 이건 다 예를 들어 오른쪽 방향으로 간 거예요. 자, 이 부분이 위치의 차입니다. 자, 이 부분이 삼십이라고 주어졌고요. 자, 위치 볼게요. 자, 위치 보면은 자, 여기 처음에 위치가 B죠. B. 근데 위치의 차라고 한 거는 이 부분만 보면 됩니다. 이 부분. 이 부분. 자, 그러니까 나중 위치에서 처음 위치 B를 빼면 사라질 거고, 요게 위치의 차가 되겠죠. 영부터 A까지 A를 집어넣었을 때 오른쪽으로만 갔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 A를 집어넣었을 때 값이 삼십이가 되면 돼요. 그래서 A를 대입하면 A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에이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구 에이 세제곱, 이 값이 삼십이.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오에 그러니까 사 에이 세제곱이 삼십이. 자, 사 나누면 팔이 되고요. a 세제곱 팔이니까 a 값은 이가 됩니다. 그래서 a는 이 이렇게 구했고요. a 값 이. 근데 나 조건 보면요. 점 P가 출발한 후 점 P의 가속도가 영이 되는 순간의 위치는 삼십육이다. 자, 가속도는 예, 속도를 한 번 더 미분하면 되겠죠. 에이티 이렇게 미분해보면 여기는 육 티 마이너스 십이 에이인데 a 값이 여기 이 구했죠. 이 대입해보면 이거 이십사 이렇게 됩니다.
이 값이 영이 되는 거. 그럼 t 값이 여기서 사가 되겠네요. 사 초일 때 가속도가 영이 됩니다. 사 초일 때 위치니까 여기다 사를 대입했을 때 이거 지울게요 이제. 자, 여기다가 사를 대입했을 때 이 전체 값이 삼십육 이렇게 해서 이제 b 값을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사를 대입을 할게요. 그러면은 자, 여기가 사에 일단 써볼까요? 사의 세제곱 되고요. 마이너스 a 값은 이였죠. 그러면 십이 곱하기 사의 제곱 더하기 그리고 또 이니까 사, 구, 삼십육 곱하기 사 플러스 b, 요 값이 삼십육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다 보니까 사가 있네요. 요거 사를 일단 묶어볼까요? 그럼 사, 사, 십육 나오고 사로 묶으면 사 곱하기 십이니까 사십팔, 요거 사로 묶으면 삼십육, 여기까지 묶을게요. 이렇게. 그럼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이고 십육에서 빼주면 사, 사가 되겠죠. 사, 사, 십육. 십육 플러스 b가 삼십육 넘어가면 b 값이 이십 이렇게 구해집니다. 그래서 이십에서 일을 빼면 답은 십팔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